듣고 싶은 거? 듣고 싶은 거 있어요? 뭐 불러줄까요? 밤하늘에 반짝이는 universe, 혹시나 이게 멀티버스, 어디쯤에 있나요? 목소리 들리나나나나나나나나요? We I want you 느낌. Oh yeah. I was darling. 나나나나나 점심 같이 먹어요 그대여. 목소리 들리나나나나나나나나요? We 넌 나의 꿈을 꾸고 있어. 정말 좋겠다. 내 시간까지 함께 할 수 있어서 좋겠다. 수많은 계절에도 하루도 빠짐없이 생각난 난 그댄 모르겠지만 <laughs> 몰라, 모르겠다. 그 언젠간 나를 위해 꽃다발을 전해주던 그 소녀, 오늘따라 왜 이렇게 그 소녀가 보고 싶을까? Hey buddy, 지금 몇 시야? 늦잠 잤어. 창밖을 보니 좋은 날씨야. 허겁지겁 옷을 골라보고 와 짝짝이 네 socks take it darling 제로 나와 oh. 空にある何かを見つめてたらそれは星だって君が教えてくれた。何十回何百回ぶつかり合って何十年何百年昔の怒りが星自身も忘れた頃に僕らに届いてる。 그래 아직 난, 그래 아직 난 기다리다 지치기까지 깜깜하게 무서워지지만 그래도 시간을 믿어본다. 다들 약이라 하니까 바보 같아도 눈 감아도 달라지는 건 없으니까. 내 사랑이 겨우 이것밖에 안 돼. 그래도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 my baby. 내 사랑이 겨우 이것밖에 안 돼. 또 나에게 두 번째 지금과 다른 삶이 와도 딱 한 가지 말할 수 있는 건 난 네 옆에 있을 거란 것. Started out on a one-way train. Always knew that I was gonna go next. Didn't know until I saw your face. I was missing out on every moment. You be one, baby, I'll be two. Would you mind if I said I'm into you? I'm into you. So if it's real, then darling, let me know. I wouldn't mind if you steal the show. 멀어지는 그 뒷모습만을 바라보다 작은 점이 되어 사라진다. 누군가를 만나면 위로가 될까? 옛 생각이 나, yeah. 네 생각이 나, yeah. If you. 아유, 그때 너무 못 불렀어. 빠른 걸음으로 걷는 너를 맞춰줄 수 없는 내가 너처럼 빨리 걷는다고 멀어져겠어 후 멀어지는 SOS SOS right now. Every day we're fighting, selling what we never wanted. Come on right now. May I be happy. 매일 웃고 싶어요. 걱정 없고 싶어요. 아무나 좀 답을 알려주세요. 어쩌다 보니 처음으로 마주하는 오늘이라서 사무치게 아픈 말 한마디에 내가 더 싫어도 신경 쓰지 말자. 우리 목소리로 어디로 부르자. 청춘 창갓. 어린 왕자가 내게 말했어. 사람이 사람의 말을 얻는 일이라는 게 가장 어렵다고. 그렇다면 내게 다가와. 어린 왕자가 내게 말했어. 지금은 슬프겠지만 우린 서로 떨어질 수 없게 된다고. 날 하나는 하나 싶을 거라고.
너와 날 사랑 쪽지에 다 담아서 oh, 텅 빈 하늘에 올리면 바람도 우릴 감쌀 거야. 아팠던 날들이 지워질 수 있게 널 꽉 안아놓지 않을게. 늘 네 옆에 있어줄게. 저 태양 위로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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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y. 한 걸음마다 가까이 가까이 워워. 내가 바라던 곳이야. 흔들리지 않게 맘을 잡아 나에게로 oh, oh, oh. 가까이 my my way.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your love. Give me a, give me a, give me a love, love, love. Youth, 우리 함께 걷는 우리의 발걸음, 소중한 시간 너와 함께라 용기를 낼 수 있어. Don't be afraid, 모든 걱정은 잊어요. 안 되면 말죠 뭐. 오늘도 lucky love, 내일도 lucky 너의 꿈 lucky.
It's a dope.
누군가가 어디선가 내 불행을 바라고 있는지, 요즘은 누가 나라나라라 마치 천국의 데자뷰. 지금부터 난 널 만나 인터뷰. 힘들 때면 나에게로 안겨도 돼. 나도 같아. 어쩌면 아직 완벽하지 않은 사랑일지도 모르지만 예쁘네 오늘도 어제만큼. 아니 오늘은 더 예뻐졌네. 이런 말을 할 때마다 너는 못 들은 척 늘 딴 얘기를 해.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Come on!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이야이야오 이야이야오 This is our page.